제 시험 안 볼 거라 확신을 갖고 보는 거예요?
자, 이제 <laughs> 10번.
어.
우리 두 직선의 이제 위치 관계요. 이런 개념. 두 직선의 위치 관계. 두 직선은 일단 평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치할 수 있다고. 우리 1학년 때 한 거야.
다리가 불편해.
두 직선은 이렇게 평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다고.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려면 기울기가 다르면 돼. 그 다음에 얘는 기울기 같고 y절편 같으면 일치하는 거.
네.
됐냐? 그 다음에 얘는 뭐?
네. 걔는요, 평행한 거.
평행한 거. 어쩔 때 그럼 평행해?
그 기울기가 같을 때.
이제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를 때 평행하다고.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두 직선을 함수로서 함수 y는 뭐 예를 들어서 mx 플러스 n이라고 하나 쓰고 y는 m 다시 x 플러스 n 다시라고 쓰면 첫 번째 평행하려면 어찌해야 된다?
네. 평행하려면요? 기울기 같아야 되면요?
평행하려면 기울기 m하고 m 다시하고는 같고 여기 y절편까지 같으면 일치하는 거니까 y절편 달라야 돼.
네. 네.
n하고 n 다시하고는 달라야 돼.
네.
다음 당연히 이거는 뭐 기울기 같고 y절편 같고 이거는 기울기 다르고 해서 이거는 고등학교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요 경우보다 어떤 경우를 쓰냐면 한 점에서 만나기는 만나는데 어쩔 때 이렇게 수직일 때.
네.
그래서 평행인 때하고 수직일 때를 주로 다뤄. 이렇게 수직일 때. 그럼 이제 외워야 돼. 수직은 어쩔 때 수직이냐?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수직이요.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수직이라고. 그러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네.
그러면 이게 수직이려면 y가 증가한 만큼 x가 감소하면 돼. 그래서 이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이거는 외워야 된다고. 수직이려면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근데 우리는 저거는 중2 때 한 거잖아. 1차 함수. 1차 함수 때 한 거잖아, 이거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하고 a 다시 x, b 다시 y 플러스 c 다시는 0 이거고, 이런 형태일 때 첫 번째 평행
네.
이런 형태일 때 평행이려면 어찌해야 되냐? 이런 형태일 때 평행이려면 어찌해야 되냐면, 우리 언제 했냐면 중2 때서 이것도 1차 방정식, 연립 1차 방정식의 특이한 해. 얘도 그러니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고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할 때 이 두 직선이 평행하다는 말은 해가 어쩐다?
네. 해가요?
해가 어쩐다 그 말이요? 없다. 만나는 점이 없다 그 말이잖아. 그럼 우리가 해가 없을 조건이 뭐였냐면 이거였다고. A분의 A 다시하고 B분의 B 다시하고는 같고 C분의 C 다시하고는 다르다. 이게 뭐였다? 해가 없을 조건이었다고. 연립 방정식의 해가 없을 조건이 뭐?
네?
저거였다고. 연립 해가 없을 조건. 해가 없다라는 말은 평행하다는 말이다고. 이것도 직선을 나타내고 이것도 직선을 나타내는데 두 직선이 평행하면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안 만나니까 두 연립 방정식에 해가 없는 거고 교점이 없는 거요. 교점이 없으니까 평행한 거요. 즉 잘 봐. 저기서 y는 하고 정리를 해봐. 이거잖아. by는 하고 a하고 c하고 넘기면 그럼 y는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네.
네.
그러면 오른쪽 거 정리해도 똑같을 거 아니야. y는 마이너스 b 다시분의 a 다시 x 마이너스 b 다시분의 c 다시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얘가 기울기고 얘가 기울기요.
네.
이거 두 개 같다라고 해봐.
네.
여기다 할게. b분의 a 마이너스하고 b 다시분의 a 다시 마이너스하고 같대.
네.
잘 봐라. 마마 플러스로 만들고 양변을 a, a 다시로 나눠. 그럼 사라지고 여기 a 다시로 나누고 그 다음에 양변에다 b를 곱해줘. b, b를 곱해줘. 그럼 이렇게 약분되네. 그래서 a 다시분의 a는 b 다시분의 b.
네.
이게 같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요?
음.
기울기가 같다라는 말이요. 여기 봐. 이게 같다라는 말이 뭔 말이요? 기울기가 같다라는 말이라고.
네.
이게 다르다라는 말은 뭔 말이냐? 똑같이 요거 뒤에 거 똑같이 요거 뒤에 거 정리해보면 y절편이 다르다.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아.
네.
자, 일반형으로 써있는 형태, 그러니까 방정식 형태로 써있는 직선에서 평행이려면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음.
요 앞에 게 기울기라고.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이렇게.
음.
됐냐?
네.
다음 두 번째. 수직.
수직이려면 어쩌냐? 두 직선이 수직이려면 일치하려면 또 여기까지 같으면 되고, 아까 일치하려면 기울기 같고 y절편 같으니까 기울기 같고 요거까지 같으면 일치.
네.
근데 주로 요거 두 개 다른다고. 그래서 이제 수직이려면 아까 뭐라 그랬어? 기울기끼리, 이게 기울기고 이거 기울기였잖아.
네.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1이면 된다고. 그럼 곱하면 마마 플러스 되고 b분의 a 곱하기 b 다시분의 a 다시는 마이너스 1이고 양변에 pb 다시를 곱하면 이거네.
음흠.
넘어오니까 뭐? 아니 요게 마이너스지. 곱하면 넘어오면 뭐다?
음흠.
A 다시 a 곱하기 a 다시 플러스 b 곱하기 b 다시는 얼마다?
네.
0이다. 이게 이제 일반형, 즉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주어졌을 때 이게 공식이란 말이야. 근데 물론 이거를 이렇게 정리해서 이거를 y는 정리해서 이렇게 바꾸고 y는 정리해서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해도 돼. 근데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외워두면 빠른 속도로 문제를 풀 수 있지.
네.
우리 1283번 문제를 보면 직선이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써있다고. K 플러스 2의 x 플러스 3y 빼기 4는 0 이거하고 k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 이거하고, 자, 이거 두 개가 뭐하래?
네. 네.
이거 두 개가 뭐하래?
연립하래요.
아니 뭘 연립을 해.
그러면
언제 나 지금 정신 못 차리네. 남자친구가 헤어지지? 어?
없는 남자친구 만들지 마라.
자, 뭐 하라고? 동글뱅이 평행하도록.
네.
평행하라잖아.
네.
평행하면 뭐 머릿속에 떠올릴게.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네. 네. 네.
이게 기울기 같고 y절편 다르다. 그러면 k분의 k 플러스 2 하고 마이너스 1분의 3하고 같으면 이게 기울기가 같고, 왼쪽 거 같으면 기울기가 같고 뭐 y절편 다르다.
아,
여기 y절편 다르잖아. 여기 마 3이고 마 2니까 다르지.
아하.
그럼 왼쪽 이것만 만족하면 되니까 이쪽 거 풀어. 가세가세 곱해. 마 k 마 2는 얼마다? 3k다. 넘어가니까 얼마? 마 4k는 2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래.
와우.
그래서 평행하도록 하는 k 값은 알파, 이게 알파래. 알파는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다음 수직이려면 뭐 또 y는 정리해서 아까 수직이려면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를 해도 되는데 공식. 자, 공식이 뭐였다?
마이너스 1.
A, 여기 공식이 A랑 A 다시랑 곱해. K 플러스 2랑 K랑 곱하고 플러스 B랑 B 다시랑 곱해.
네.
뭐 3이랑 마이너스 1이랑 곱해서 뭐가 0이 나오면 된다고.
네.
그러면 K제곱 플러스 2K 빼기 3이 0이 나오면 되니까 1, 1, 3, 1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 k의 값 베타는 양수래. 그럼 양수니까 k는 얼마요?
네. 1.
이제 이거 두 개를 어떻게 하라고?
뭐로?
알아서 계산하라고. 그래서 이거는 뭐 먼저 이런 평행일 조건하고 수직일 조건을 먼저 외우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해도 할 수 있지만 정리 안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Y는 물론 한 3초밖에 안 걸리지. 근데 샤프심이 아깝잖아. 샤프심이.
왜요?
정리하면 y는 자꾸 샤프심 써야 되니까 아깝지.
아유.
이 상태에서 바로 요것만 알고 하면 되는데. 그래서 공식을 좀 외워주셔야 되고. 다음 11번. 자, 이제 세 개의 직선이 어떤 식으로 있을 수 있냐. 세 개의 직선이
네.
그 세 개의 직선의 위치 관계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인데, 보통 이렇게 직선이 세 개 나오면 무슨 문제가 나오냐면 1287번 같은 문제. 밑줄. 세 직선이 밑줄 치는 거야.
네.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밑줄.
네.
삼각형이 안 된대. 이렇게 세 직선 가지고 삼각형이 되지 않게 해봐라 라는 문제 유형이 나온다고.
네.
그럼 삼각형이 안 되려면 외워야 돼, 이것도. 어쩔 때 삼각형이 안 될까? 직선 세 개로.
평행하면 되네요.
우리 세 개가 평행하면 안 되지, 이렇게. 삼각형 안 되네.
응.
또
그 한 개일 때.
뭐가 관계일 때?
그냥 세 개 다 겹치면.
아, 세 개가 겹칠 때.
<laughs>
보통은 서로 다른 세 직선이야.
아, 그래요?
보통은 다 겹치면 y는 3x, y는 3x, y는 3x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laughs>
아주 무식한 문제지. 두 개는 평행하고 하나는 다를 때.
아하.
다음 이렇게 어떻게 직선은 삼각형이 다 되는데 이렇게 세 점이 한 점에서 만나면 삼각형이 안 되네.
세 점이 한 점이요. 아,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경우가 삼각형이 안 되는 경우야. 그래서 문제를 보면 y는 3x하고 y는 ax 플러스 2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니까 1번은 될 수 있다 없다?
1번이요?
다 평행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기울기 3, 이게 3, 이게 마이너스니까 안 되네.
네.
그 말은 얘는 탈락 안 되고, 안 되고 얘는 될 수 있잖아.
아이고. 네.
A 값이 얘랑 똑같으면 이거 두 개 평행 이거 다르고, A 값이 얘랑 똑같으면 이거 둘이 평행 얘가 다르고, 그러니까 2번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뭐다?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말은 두 개의 회, 이놈하고 요놈의 두 개의 교점. 우리가 교점 그러면 어떻게 구한다?
연립한다 그랬지. 교점 구하면 연립.
네.
그러니까 y는 3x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4하고 연립. 그러면 이게 3x니까 넘어가면 4x는 4, x는 1, y는 3. 즉 두 개의 교점이 몇 콤마 몇이다?
응.
1,3이다 이 말이야.
네.
두 개 가지고 풀었더니 1,3이야. 그 1,3을 나머지 하나의 직선이 지나가 버리면 되지.
네.
그러면 요 세 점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그래서 1,3을 y는 ax 플러스 2라는 직선이 지나가면 되니까 대입, 지난다 위에 있다 대입. 3은 a 플러스 2. 그럼 a는 얼마다? 1이다. 그래서 총 a 값이 몇 개 나온다? 하나, 둘, 세 개 나온다. 그 세 개의 a 값을 합하라고 했다고. 자, 이제 이어서
네, 이거 유형 다예요, 오늘? 직선의 방정식.
오늘 마무리해야지. 마지막 시간인데
왜 마지막이에요?
8월달이니까 마지막이지.
11 안 해요? 도형의 정 그런 거 안 해요?
그거는 하 부분이야. 하.
아, 그래요?
수학 하 부분. 그거 이제 나중에 이어서 하지. 자, 우리 유형 12번을 보면 이제 조건에 따라서 어떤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는 문제고, 자, 1번 1290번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대. 그럼 뭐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
기울기.
그렇지, 기울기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 그럼 기울기 구해봐. 어떻게 구한다?
응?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이렇게 구하네.
아, 네.
그럼 얼마야? 4분의 마이너스 4분의 3이네. 자, 이거에 평행하고 x절편이 8인 직선. x절편이 8이란 말은 8,0을 지난다 이 말하고 똑같네요.
네.
그러면 자, y 한 점과 기울기를 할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 y-y1은 기울기에 x-x1 요거네.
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마마 플러스 6. 이거를 정리했대. 3x 플러스 ay 플러스 b래. 그러면 뭐 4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6, 4, 24제 4를 곱했어. 4, 4, 4 곱했어.
네.
그럼 넘어가니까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24는 0. b는 얼마? a는 얼마? 4. b는 얼마? 마이너스 24. 이렇게 기울기가 뭐 주어진다거나 아니면 그거하고 뭐 수직이다 또는 평행이다. 평행이면 기울기가 같은 거고 수직이면 구해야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기울기가 3이래. 이거하고 수직이어야 돼. 그럼 얼마일까?
네.
기울기가 3인 직선하고 수직이어야 된대.
네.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얘는 평행이다 그랬으니까 이 기울기를 그대로 쓴 거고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응.
근데 이거하고 수직이라 그랬어. 예를 들어서 3하고 수직이래. 그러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
몰라요.
얘랑 얘랑 곱해서 아까 마이너스 1이어야지 수직이라고 그랬잖아.
아, 3분의 1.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문제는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하고 평행이다 그랬으니까 이거 그대로 써먹은 거고, 만약에 수직이다 그랬으면 뭐?
네.
3분의 4인 거죠. 얘랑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네.
그래서 기울기가 3분의 4고 한 점 얘를 지나는 직선 구하면 되는 거라고.
네.
그러니까 문제에서 평행이다, 수직이다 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뭐 기울기하고 한 점이 주어질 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런 유형이다 그 말이요. 다음으로 13번 여기다가 1295번. 이제 이게 뭐냐면 선분을 수직 2등분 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는 거. 지금 예를 들어서 A라는 점이 여기 있어. 3,7이야. 그 다음에 B는 마 1,1이야.
네.
자, 이거를 이은 선분, 이 선분을 수직 2등분선이라는 게 뭐냐면 수직, 이거하고 수직인데 2등분까지 한다고.
아,
그러니까 2등분 하려면 여기 한 가운데 지나가야 되고 수직이니까 이렇게 지나가야 되네. 이렇게. 됐냐?
네.
그럼 내가 이런 직선을 구하려면 뭐하고 뭐를 알아야 되냐면 여기 점 알아야 되네. 점. 이 점이 무슨 점이라고?
중점.
2등분, 그렇지. 2등분 했으니까 중점이네.
음흠.
중점이니까 구할 수 있어. 어떻게? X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고 Y좌표끼리 더해서 2로 나누고. 이렇게.
아,
그럼 얼마? 1, 마 3인가?
와, 네.
1, 마 3이고. 다음 지나는 한 점은 알았으니까 이제 기울기를 알아야 되는데 그 기울기가 수직이래. 수직. 수직이니까 딱 떠오르는 게 요거 두 개가 이루는 기울기 구해볼까? 마 1, 마 3분의 1, 마 7이니까 7. 그러면 마 4분의 8이니까 약분하면 마 2. 이 두 개의 기울기가 마 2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기울기는 얼마다?
Y
역수의 부호 반대라고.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2분의 1이네.
2분의 1.
2분의 1. 즉 이제 끝났어. 문제가 뭐? 기울기가 2분의 1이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지나는 점이 1, 마이너스 3인 직선을 구하라고.
음흠.
그러면 y-y1은 기울기에 x-x1 해서 이거네.
음흠.
이것만 정리해주면 되겠다고.
네.
이렇게 해서 뭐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까지 한번 했고, 수직 이등분선이다 그 말은 수직이고 이등분 하니까 중점 구하고 기울기 구하고.
네.
마 4분의 8 많이 났지? 잠깐 쉬었다가.